여러분, 쪽파 사다 드시면 쪽파 대가리 버리지 마세요. 조금 약간 한, 어, 일 인치 정도, 일 인치 정도 남기고 잘라서 다시 심으시면 쪽파도 잘 나와요. 이렇게 뿌리 잘라 가지고 뿌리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너무 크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반 가르시면 돼요. 그냥 심어도 상관없는데 조금 더 굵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반 갈라주시면은 얘네들이 영양분을 골고루 먹으니까 더 커져요. 이렇게 해서 화분에다가 심어서 놓으시면은, 어, 화초도 되고 또 양념으로도 쓸 수 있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떼어주시면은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얘네들이 더 자유스럽게 크겠지요. 저는 농사를 지어서 먹는데도 이런 거 보면 아까워요. 대가리 이, 이 정도만 돼도 파가 나와요. 이거 그냥 밭에다 던져 놓으면은 여기서 파가 나와요. 이런 것도 심어도 돼요. 화단에 그냥 한쪽 구석에 이렇게 촘촘히 박아 놓으시면은 이렇게 또 양념으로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